삼촌이 다시 이렇게 막았어요. 걔 지금 일단은 못 들어오고 있어요. <laughs> 안 되지? 짠, 와, 제 주먹보다 커졌어요. 두 개 키우는 데인데 확실히 하나가 밀려요. 근데 오늘부터 뭐 비 온다 그랬는데 다시 비 예보가 사라지고 계속 햇빛이더라고요. 제주도 물도 잘 빠지고 저희가 비닐 멀칭을 안 해가지고 이 물 관리가 힘들어요. 저번에 수정 안 됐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. 그게 수정된 거였더라고요. 이 밑에가 쭈글쭈글 해가지고 시들어 있어가지고 아닌 줄 알았는데 일단 수정돼서 크고 있어요. 이쪽에도 하나 수정이 됐어요. 이제 수박 계절이라 그런가 엄청 잘 커서, 아, 여기 잡초 제거 해줘야 돼요. <laughs> 이거는 큰 토마토인데 벌레들한테 공격을 받고 있어요. 어, 노린재! 이 수정은 아침에 해주는 게 좋고, 이 수박이 안 달린 꽃이 수꽃이에요. 수꽃에 달린 가루를 이렇게 묻혀주면 돼요. 이게 벌이나 뭐 이런 애들 수정을 해준다고 하는데, 뭐 개미도 왔다 갔다 하면 수정시키고, 근데 일단 이 사람이 확실히 해줬다고 해놓은 게 몇 개는 있어야 안심이 되거든요. 애호박은 밑에 있던 거는 따서 그냥 먹었고, 여기 위에 있는 애들 크고 있어요. 그리고 어미순은 여기서 이제 커트를 해줬어요. 여기 줄기 있죠? 이 아들 순을 하나 받고 있거든요. 이걸 내가지고 다시 이제 애호박을 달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해야 가을까지 애호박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가자. 대박. 음. 이렇게 해놓으면 차광막이 필요가 없겠어요. 어, 마음에 들었어? 양쪽으로 다 구멍이 나 있어. 아, 저번에 이거 잘못 사가지고 다이소에서. <laughs> 이거 요플레인데 그 요거트 메이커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상온에 둔 거예요. 아, 근데 메이커로 하는 게 더 꾸덕꾸덕하다. 이건 그냥 가루를 넣은 다음에 상온 보관한 건데, 이 요즘에 완전 한여름처럼 덥진 않잖아요. 이거 완전 꾸덕하게는 안 되네요. 아, 메이커로 열두 시간 이렇게 놔뒀을 때는 진짜 그릭 요거트 파는 것처럼 그렇게 됐었고, 이게 확실히 이게 온도에 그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릭 요거트 스타터가 따로 있더라고요. 이게 전에 그거보다 한 배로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순디가 요거트를 좋아하니까 요거트에다가 이런 과일 같은 거 섞어서 주니까 이 먹더라고요. 순디가 골라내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으깨가지고 어제 가서 식빵 사왔죠.
봅시다. 이게 비파 열매라고 하더라고요. 어제 삼촌이 주셔가지고 항암에 좋대요. <laughs> 식감도 괜찮고 막 맛이 시거나 그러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또 엄청 달지도 않아요. 근데 문제는 이 씨가 너무 커. 색깔은 예뻐. 오, 잘 구워졌다. 이건 더티 크로와상이에요. 순디 좋아하는 요거트네. 바나나 피해서 먹는 거 봐. 이거는 제가 체한 것 같아가지고 손으로 막 이렇게 했더니 그때 약간 손톱이 있었나 봐요. 긁혀가지고 이렇게 벗겨졌어. 여기도 벗겨지고 하여튼 몰라요. 손 맨날 상처야. 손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<laughs> 이거는 포크하고 숟가락이 나오고 이건 나이프하고 숟가락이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다시 살까 하다가 그냥 쓰기로 했어요. 여러분들 다 이해해 주시니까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은 바게트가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.
인현왕후 씨의 사건의 진실에 대해 묻습니다.
음, 씨가 이만해요.
대비는 박태원의 정실 부인인 윤씨를.
이렇게 편식할래, 채순디? 단디도 산책해. 네, 순디는 좋겠네. <laughs> 택배 사장님들이 자꾸 간식을 주니까 순디가 저 탑차만 보면 안 갈라 그래요. 오늘은 고양이. 아, 단디 모래. 단디 산책 끝났네. 엄마 일하러 간다. 이게 오천 원치래요. 하나, 둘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 개네. 이 정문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여기를 뚫고 들어왔어요. <laughs> 순디를 이제 묶어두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제가 그냥 좀 여기 혼자 있기 외로우니까 <laughs> 데리고 오는 것도 있어. 네, 여기가 끝순이에요. 여기 이게 완전히 묻히지 않게 해야 되고, 이 고구마가 이 뿌리가 이렇게 이런 데서 다 나오거든요. 자라면서 고구마가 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마디마디가 많이 묻힐수록 고구마가 많이 달리겠죠. 그리고 고구마는 감자처럼 깊게 심는 게 아니라 두둑을 이렇게 만들고 그래서 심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안 묻히게. 여기 이제 순이 쭉 나오면 앞쪽으로 두둑이 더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묻어볼게요. 어휴, 아, 뭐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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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들어가. 열 개씩만 달려도 이백구십 개인데. <laughs> 금방 끝났어요. 한 삼십 분? <laughs> 이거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.
어, 조심해야 된다. 그래서 이게 장마 오기 전에 한번 또 싹 해줘야 돼요. 왜냐면 장마 오면 또 우와 크거든요. 비가 많이 오려나? 젖어가지고 흙에 뒹굴면 대책이 없으니까. 완전 깨끗하지 않지만 수박 잘 자랐을 게 다 뽑아줬어요. 이거 두 개는 오이예요 지금. <laughs> 그때 한번 오이 죽여가지고 다시 샀는데 하나를 못 사가지고 세 개를 샀는데 두 개는 거의 그냥 포기를 하고 하나에만 집중을 했었는데 그래도 얘네들 안 죽고 <laughs> 살았어. 이렇게 사람의 손길이 중요한 겁니다. 오이씨. 오. 이런 애들은 순해가지고 잘 뽑혀요. 수박이랑 저런 거 키운다고 너무 여길 관리를 안 해요. 이리 와. 놓쳤어. 아! 아! 놓쳤어. 잡아! 어! 오, 예! 저도 지네를 뱀만큼 싫어했는데 이 꼬꼬가 좋아하는 거 보니까 좀 마음이 달라졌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일할 때 나오면 신나. <laughs> 당근은 <laughs> 뭔가 분위기가 쎄한데 이게 너무 크는데 이러면 당근이 안 크는 거 아닌가? 당근이 생기고 있긴 한데 있긴 있어요. <laughs> 제 허리만큼 왔어요 지금. 그래서 여기 안에는 잡초가 없어요. 그늘이라. <laughs> 잡초 나오면 안 되니까 일단 이렇게 아무래도 비가 안 올 것 같아. 그 토마토 곰팡이 얘기했었잖아요. 토마토 물을 이런 식으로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물기를 따라서 곰팡이들이 싹 다 이동한다는 거지.
꼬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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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간다 간다.
<laughs> 간다! 이게 칼이 이거 잘라주니까 이 새끼들 많이 크죠?
아야 아야 이거 먹고. 아!
왜요?
아하!
지네?
어. 이 새끼.
오, 크다!
아우 야 바늘에 찔린 듯이 야, 찔렸다 방금.
어, 어떡해!
이 장갑 속에 들어가 있었다.
그 장갑도 거꾸로 뒤집어 놓으라고 그랬어, 엄마가. 장갑이랑 이거 장화. 걔는
아 이렇게 큰 놈한테 물렸으니까.
그니까 죽여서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에이, 너무 작다. <laughs> 아, 비트는 사실 피클 아니면 해먹을 게 없어가지고. 고수가 더운 나라에서 먹는 거라서 한여름까지 잘 자랄 것 같지만 아니에요. 얘네들 한 유월이나 이럴 때 다 수확이 끝나야 되거든요. 작은 거는 더 클 수 있으니까 놔두고 큰 거를 먼저. 이게 허브라서 엄청 잘 크는 건데 이상하게 마트에는 비싸게 팔아요. 조금 심으면 되지.
어, 산책. 완전 진한 보라색이. 저 넓은 데는 혼자 다 하신다. 설탕 하나만. 된장. 아, 지금 냉동실이 포화 상태여서 빨리 비워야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상추 쌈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이거 오늘 다 먹을 건 아니고 나나 또 편집할 때 또 먹어도 되거든요. 아니, 이 양념장이 뭐 생선 조림은 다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 양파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제가 설탕을 한 스푼밖에 안 넣은 거예요. 원래는 세 스푼 들어가거든요. 옮겨야 되는데. 반마리. 딜이랑 고수도 한번 쌈 싸서 먹어보게요. 그렇게 먹으면 훨씬 많이 소비할 수 있으니까. 일단 고수. 음, 나쁘진 않은데 생선은 고수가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딜이 연어랑 잘 어울리는데 한번 싸 먹어볼까? 음, 아, 딜은 확실히 생선이랑 잘 어울려요. 음. 음. 아, 그 양념대로 하면 맛있긴 맛있네요. 이것도 맛있어. 그냥 생으로. 이게 딜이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루꼴라. 고수가 제일 맛없어요. <laughs> 비트가 날태처럼 이렇게 <laughs> 무늬가 있어요. 제 생각에는 비트가 다 안 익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니, 이게 구멍이 양쪽으로 뚫려 있다 보니까 벽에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순디 기다려. 어제 해가 안 나서 그런지 고구마가 상태들이 좋네요. 원래는 막 잎들이 다 바짝 말라야 되는데 <laughs> 벌써 고개를 빳빳이 들고 일어섰어요. 여기 제초제 뿌렸네. 다 죽은 거예요. 여기 밖에도 지금 다 죽었죠. 여기랑 완전 다르잖아요. <laughs> 반대편. 잘게 잘게 가져가지고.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우유 팩이 하면 나중에 먹는 게 좀 귀찮긴 해요. 근데 저는 순디가 있으니까 이거 잘라가지고 순디 주면 완전 깨끗하게 먹거든요.
응? 아니면 나가. 너무 이상하다 지금. 원래 쉼없이 넣거든요. 저거 주면 저렇게 안 멈추는데, 아, 다음에 완전 갈아가지고 섞어버릴까 봐요. 어젯밤에 해놓고 잘걸. <laughs> 아까 산책 나가기 전에 해놨어요. 페페론치노를 위에 살짝 올릴까 하다가 참았어요. 빵이랑 또 같이 먹을 거라서 약간 짭조리한 게 맛있어요. 소금빵 맛있듯이. 자기가 신맛 좋아하는지 아니면 단맛을 좋아하는지 잘 확인하셔가지고. 딥이 비린내 제거에 탁월한 효능이 있대요. 그래서 그 연어랑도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어제 그 고등어 조림 먹을 때도 이게 맛있었던 거예요. 조개 잡으러 가보려고요. <laughs> 여기 안에 지네가 잘 들어있거든요. 어제 삼촌 물리는 거 봤죠? 우리 순기는 자기 안 데려가는 줄 아는구나. 그래, 순기야, 거긴 그늘도 없고 그래서 못 가. 이게 오조 해녀의 집으로 검색해서 가면 돼요. 아, 저번에 한번 갔다 왔는데 사람들 많이 있는데 다들 뭐 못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찾아보니까 잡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. 여기서 한 십 분 거리? 원래 간조 시간 두 시간 전에 가서 물이 빠질 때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서 캐고, 물이 들어올 때 또 안으로 들어오면서 캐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조개 파는 도구는 저기 지에스 이십오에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. 저기서 사도 되고 다이소에서 사도 되고. 아니, 여기가 성산 일출봉 바라보는 데서 조개를 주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다른 데는 아예 줍지를 못하니까 보면 현지인처럼 보이는 분들이 있거든요. 여기 어디 좀 자리를 잡아봅시다. 음. 음. 땅 파기 오 분째. 판 건 또 약간 이렇게 다. 에이씨. 어, 하나 캤어요. <laughs> 어.
어, 좀 줄까? <laughs> 어, 보말도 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리 와. 아니, 괜찮아요. 저도 못 잡아요. <laughs> 큐큐 두 개. 그래도 여기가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어요. 여기. 오! 끝에. 조개보다 보말 캐는 게 더 재밌다. 밭농사가 쉬운 것 같아요. 이거 캤어요. 파스타 정도 해먹지 않을까? 차라리 안 나오면 모르겠는데 막 파는데 뭐가 보여. 빈 조개 껍데기 이게 제일 짱나. 흙탕물이 확 이니까 이게 시야 확보가 안 되니까 더 힘들어요. 부모님 왔을 때 카페에 갔었잖아요. 그분이 전 귀촌한 분인 줄 알았는데 여기 오조리 토박이시더라고요. 그게 제가 이 체험장에 대해서 물어봤어요. 현지인들도 캐러 가냐고 그러니까 자기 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전날 가가지고 한 바켓 캐갖고 왔대요. 그래서 저도 여기 온 거예요. 원래 많이 캐셨어요? 원래 이렇게 없어요? 에이, 뭔가래. 확실히 저희 바다 깊숙한 곳 쪽으로 오는, 오니까 좀 나아요. 이제 조금 재밌는데? 와, 신기하다. 갑자기 물결 방향이 이쪽으로 바뀌었어. 오, 들어온다. 오씨, 밭쪽에 껍데기만 있어. 어, 어. 아우, 다리야. 음, 너무 들어와. 갑시다, 집에. 아우, 되다. <laughs> 우리 순디도 반겨주고. 아, 배다, 순디야. 갑자기 너무 힘들다. 어.
순디 때문에 방송하지 못했어. 바다 냄새나? 아, 저 시골에서 텃밭 처음에 일했을 때 약간 그런 피곤함이에요. <laughs> 어제는 엉덩이에 흙 한 그릇 묻히고 산책했는데 오늘은 <laughs> 온 옷에 소금을. 순디야, 산책 조금만 해. 이리 와, 차 많이 다녀. 엄마 창피하단 말이야 오늘. 아, 아, 아까 개 놔준다니까 깜빡했다. 어떡하지? 왜, 왜 이렇게 개가 많냐? 예, 서른 하나. 뻘이 엄청 많다고 그러던데. 어두. 얘 라면에 넣.
재단에서 내주고 있던데요.
엄마 라면에 밥 말아 먹을 거야. 이거 아까 라면 끓이면서 까먹었어. 계곡에서 고동 까던 경험이 있어서 영상 보니까 보말이 엄청 크던데. 시끌무 같아서. 어.
그건 다 빼고.
아, 단디야 놀랬잖아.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제 코로 문을 살짝 열었나 봐. 응, 들어가. 어, 단디 싫어하는 비 온다. 어, 안 돼! 미안, 미안. 너랑 산책 갈라 그랬는데 지금 못 잡아요, 어차피. 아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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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속았지. 엄마 갔다 올게. 아유, 잘했어, 우리 순디. 아, 단디도 순디가 짖으면 누가 오는 줄 알고 숨거든요. 동백꽃 열매가 달린 거예요. 씨앗. 아, 형부가 순디 동백꽃에서 막 왔다 갔다 할 때 조심하라고 동백꽃에 벌레 있다고 그 얘기한 게 이거였나 보다. 여기 초등학교 앞에 수국이. 아이씨. 오늘 걸리는 게 없지? 이것도 깨끗하게 먹어. 여기 미나리랑 양파랑 뭐 고수랑 루꼴라랑 허브 종류 다 들어가 있어요. 허브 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키 바로 넣을까 아니면 위에 뿌릴까? 이열을 합시다.
잠깐만, 밀가루 <laughs> 칠 걸 그랬다. 다 떨어질 것 같은데. 그냥 섞읍시다. 다 떨어지겠다. 저번에 엄마가 그 다슬기 전 해줄 때는 저렇게 위에다가 소복하게 뿌렸었거든요. 그때는 안 떨어졌던 것 같은. 지글지글지글. 응? 타이밍 지리네. 비가 타닥타닥 오고 전이라니. 어, 비 오 밀리미터밖에 안 온다 그랬는데 어제 진짜 저녁에 너무 피곤하더라고. 오랜만에 느끼는 피곤함이었어. 그게 힘든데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. 밤에 완전 기절하듯이 어, 여덟, 아홉 시간씩 이렇게 내리 풀로 잘 수 있으니까. 저도 잠을 자는데 한 여섯 시간 지나면 잘 깨거든요. 근데 풀로 기절하듯이 자잖아요. 그럼 다음날 진짜 몸이 너무 개운하고 좋아요. 아, 고수 전으로 먹어도 괜찮네. 대신 이거 고수는 어차피 드실 수 있는 분만 이렇게 해서 드세요. 못 드시는 분들은 다른 그냥 허브들 다 넣어서 드시고, 저는 고수 좋아하니까 이게 맛있는 거지. 아, 그리고 이것도 전 다슬기 같은 거 이제 먹어가지고 이런 맛을 약간 좋아하거든요. 하여튼 이런 고동류 특유의 맛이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안 드신 분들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맛이라서 딜도 향이 좋네요. 전을 해서 먹으니까. 역시 코리안 팬케이크. <laughs>
유비의 책상, 제갈량의
음, 잘 어울려요. 이게 구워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앨범을 쫓던 그
제주도 비가 와서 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오늘 최고 기온 이십 도밖에 안 되고 서울은 삼십 도죠. 지금 제가 한 한 달 정도 날씨를 비교하는데 제주보다 서울이 나, 기온이 한 평균적으로 한 오 도, 육 도 더, 더 높더라고요. 저는 제주도가 당연히 더 높을 줄 알았는데 봄 시즌이 그 육지보다 오히려 제주도가 기온이 낮아요. 그래도 편집하는 날 비 와서 그나마 다행인가. 귀요미, 우리 귀요미 좋아 거기? 잎만 씻어가지고 물기 다 빼가지고 말린 거라서 택도 없는데. <laughs> 상온에 내놨는데도 이러네. 이렇게 덩어리져서 하기 힘들 때는 얘네들 작게 만들어줘요. 전자레인지에 녹이고 이런 건 좀 싫더라고. 레몬즙을 한 두 스푼? 원래 레몬 껍질을 갈아서도 좀 넣어야 되는데 아, 그거 하려고 레몬을 사기에는 막 열 개씩 이렇게 팔아가지고 그냥 딜만 넣고 레몬즙 넣고 이렇게 만들어요. 안 되네. 그냥 주무를까? 아, 주무를까? 아, 아파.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. 어, 많이 안 들러붙네. 다행이다. 이 고수 버터도 있던데 이번 올해 제가 고수를 너무 작게 키워가지고 그건 내년에 합시다.
이게 원래 뭉태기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굳힌 다음에 또 잘라가지고 냉동실에 넣잖아요. 그렇게 안 하고 얇게 펴서 말아서 넣으면 어떨까. 최대한 얇게 하려고요. 좀 따뜻한 토스트에 바로 올리면 딱 녹아버리게. 아, 이렇게 하니까 손에 안 묻어서 좋다요. 됐죠? 이래가지고 이렇게 잘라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얇으니까 이 정도는 먹겠지. 아, 저것도 불편할 수 있으니까 또 해보고 수정을 해야죠. 돌돌 말려고 했는데 마는 것도 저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버터는 하면 무조건 냉동실에 보관하셔야 돼요. 자칫하면 이게 곰팡이 생기거든요. 그 종이 자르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 우와. 자, 자릅니다. 이렇게. 남은 잎으로만 키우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겨순이 아마 몰래 몰래 어디선가 나올 거거든요. 그런 거 다 잘라주고. 여기도 하나 키우잖아요. 이 잎이 이 정도. 오, 비 많이 온다. 바지 이 정도 컸잖아요. 여기도 생장점 잘라줘요. 곁가지들이 막 나오면서 옆으로 많이 커지는 게. 이게 이런 좁은 통로 들어갈 땐 불편해요. 아, 대파도 지금 비 올 때 옮기면 되게 좋긴 한데 저쪽에다가 옮기면 되거든요. 다 뽑아놨으니까. 이건 다음 주에 합시다. 안 되겠다 오늘. 아, 철수하자. 갑자기 비가 많이 오네. 아우, 추워. 후드도 입고 나왔어요. 추워가지고. 아니, 여기가 건천이거든요. 평상시에는 이렇게 땅처럼 돼 있다가 이제 장마지고 하면 여기 강이 되는 거예요. 아이, 또 비가 온다. 아. 안 먹네. 아, 너무 위험하다. 그죠?
조심해서 먹을 수 있다. 음, 생각보다 조개 맛있는데? 아니, 거기서 캐치한 조개 맛없다고. 어, 해감도 되게 잘 됐어. 제가 어제 갔다 오고 나서 아, 이제 다시는 안 가야 되겠다 약간 이 생각했는데 <laughs> 이러면 또 얘기가 <laughs> 달라지는데. 비닐링 버려. 오늘 쌀쌀해서 완전 딱이에요 지금. 예.